와, 네, 레오 씨의 멋진 무대로 <laughs> 함께 해봤습니다. 향수병!
아, 감사합니다.
와. 저는 정말로 옆에서 보는데 하늘로 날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죽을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요. 물 좀, 물 좀 드세요.
아, 물이 없던데요?
물이 없죠.
네.
그렇죠.
뭐 아무거나 마, 마셔도 되는 거죠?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인심을. 아! 이거는 안 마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제가 좀, 네.
어, 예, 새 것 같아요. 아, 근데 빨대는 팬분들이 또 싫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잡아봐요.
아,
한번 돌려볼게. 오케이.
네.
아유, 다들 물병 한 번쯤 따봤잖아요. 그죠?
이래서 친해요. 네.
<laughs> 네, 제가 또 레오 씨와 뮤지컬 인연이거든요. 그때 제가 레오 씨가 애교가 없기로 유명한데 제가 애교를 시켜가지고 굉장히 그 팬분들한테 이쁨을 받았었는데 오늘도 좀 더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아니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공개 방송을 한다고 하자마자 바로 생각났던 게 레오, 레오 씨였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전화해서 예, 작가 언니들 앞에 있으니까 근데 어 되려나 하고 전화를 했는데 오빠 이거 출연 가능할까 했는데 어 그래 알겠어? 이렇게 바로 쿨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조금 쿨하니까 조금.
<laughs> 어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단박에 이렇게 오케이를 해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제 동생이기도 하고, 어, 제가 굉장히, 어, 친하니까 그거밖에 없는데.
그, 그쵸. 그쵸. 거의 저를 남동생 취급을 해주셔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리고 사실 예전에 은지 씨의 꿈 중에 하나가 디제이라고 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언젠가 디제이가 된다면 제가 꼭 도움을 조금이나마 주고 싶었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어? <laughs> 아까 전에 대기실에서 만났을 때 했던 얘기랑 조금 다르네요.
뭐가 달라?
<laughs> 아, 아 그래요?
한결같은 사람인데.
네, 잠깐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샵 가는 길에 살짝 후회했다고 했거든요.
<laughs>
<laughs> 아, 아 잠깐 후회되는데 이렇게 살짝 한 삼, 한 몇 초 정도?
진짜 한 십 초?
십 초?
십 초?
삼 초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길었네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사실 지금 마리 앙투아네트 공연 중이잖아요.
네.
그래서 나 공연 봤다 하시는 분. 와 진짜 인기 많다. 비결이 뭐예요? <laughs> 아니에요.
놀리는 거죠.
진짜 진심인걸?
어, 선배님이신데 더 잘 아시겠죠.
네네. 아니에요. 선배라고 다 알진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럼요, 그럼요.
뭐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요? 아무래도
어,
매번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팬분들이 계시고요.
요호, 별빛 분들, 그죠?
네, 별빛분들이 계시고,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잘해 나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아니 제가 얼마 전에 또 사석에서 잠깐 뵀을 때도 팬분들 걱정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아 진짜 오빠가 이제 레오 씨가 정말 팬분들을 아끼는 마음이 굉장히 큰 아티스트구나라는 생각이 컸었는데 오늘 와서 이렇게 또 향수병이라는 곡 부르면서 이렇게 열창하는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 더 오래오래 노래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오래오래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저도 저도 네, 숟가락 얹어서 같이 한번 가볼게요. <laughs> 아니, 마리 앙투아네트 이미 잘 되고 있지만 홍보 조금만 더 해주세요. 언제까지 하는 공연인가요?
어, 마리 앙투아네트는 아마도 십일월 십칠일인 것 같은데 maybe 저는 구일날 끝나가지고 아, 십칠일날 끝날
Maybe? 아, 칠 일.
칠 일, 아, 저는 칠일날 끝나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어, 마리 앙투아네트는 어, 왕비였던 프랑스 왕비였던 마리 앙투아네트의 일 대이의 이야기고요. 저는 거기서 마리 앙투아네트를 사랑하고 지켜주는 페르젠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이야. 약간 빅스와 별빛과의 관계 그런 거겠네요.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그리고 이곳 블루스퀘어 아이 마켓홀, 레오 씨와는 인연이 있는 장소잖아요. 또 여기가.
네, 그렇습니다.
어떤 인연이 있죠?
저의 첫 번째, 두 번째 솔로 콘서트를 여기서
야하, 얼마 전에 또 진행했었지 않아요? 그죠?
네, 얼마 전에 또 여러분들과 여기서 만나서 즐겁게 콘서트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앞으로 아마 여기는 이제 좁으실 것 같고 더 넓은 데로 가시지 않을까.
열심히 해야죠.
<laughs> 자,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 공연도 잘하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연 끝나면 가요광장도 한번 놀러 오시는 걸로.
아, 예, 예.
<laughs> 예, 예, 예.
공연도 한번 보러 오시는 걸로. 네.
그럼요, 그럼요.
잘 피해 나가고 계신데 한번 오시는 걸로 제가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와주셨는데 take and give 아닙니까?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아, give and take죠?
전 주기만 하는 사람이라서.
그죠?
전 주기만 하는 사람이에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네.
네, 아까 대기실에서 그래서 너 언제 올 거야? 라고 아주 혼주를 내셨는데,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무대를 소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다음 무대도 어마어마한 분들이시잖아요.
네, 어마어마하신 분들이고요. 한 분이고요.
네.
어, 가요계 레전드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며 또 저희가 닮고 싶은 그런 가수 선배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자, 세대를 아우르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뮤지션 레오 씨, 우리 함께 이분들 소개하면서 인사할까요? 오늘 정말 감사드렸어요.
네, 오늘 너무 행복했고 어, 다음 또 굉장한 선배님이 나오시니까 뜨거운 무대 네, 즐겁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즐겨주실 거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소리가 작아요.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는요, 어, 드렁큰 타이거 선배님들 소개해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저한테 되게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지금 대기실에서 준비하는 가수들부터 무대가 끝난 에이핑크 레오 씨까지 지금 한마음으로 즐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역시는 역시다. 타이거 제이케이 비지씨 최고였습니다. 와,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무대를 발라버리시네요.
근데 되게 떨려요.
네.
네, 공개 방송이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떨려요? 왜요?
뭔가 약간 이곳의 공기는 따뜻하고 오히려 더 배려 있고 감싸주고 그런, 네, 사랑스러운 분위기잖아요.
네. 어. 그 와중에 발라버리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laughs> 그쵸, 그쵸.
근데 둘이서 이걸 얌전하게 해야 되는지
네. 어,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마음속에 다들 힙합 있으시잖아요.
되게 애매했어요.
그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좀 근데 궁금해요. 이렇게 굉장히 에너지틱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막상 끝나고 나면 굉장히 이렇게 진중하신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이렇게 무대 위에서 다들 발라버릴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시는지.
저희 둘이 굉장히 어색한 사람들이에요.
두, 두 분 되게 오래되시지 않으셨어요?
친한데 사회에 적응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아, 그, 그렇죠.
네.
네?
아시잖아요.
아, 예, 예, 맞아요. 지난번에 저희 게스트로 나와주셨었거든요. 혹시 들으신 분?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그래서 무대 위에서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표출하는 시간이
그때도, 예. 네. 어째 오늘 마음에 드셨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아, 너무 미안한 마음도 앞에 너무 이렇게 멋진 곡으로 잔잔하게 막 하고 막 고음 처리도 하고 뒤에서 돼지 도망갔었어요.
네네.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고.
아, 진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각자 가수마다의 다 매력이 있는 거지만 전설이시잖아요.
감사합니다. 전설은
예.
전설이시잖아요.
근데, 아, 저요?
네.
저는 전설을 노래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불후의 명곡 듣고 계시나요? 네. 자, 저희 너무 지금 뒤로 가는 것 같아요. 좀만 앞으로 갈까요? 네네네. 아니, 근데 오늘 약간 이 무대에 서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다고 들었어요. 왜냐하면 해외 투어를 막 마치고 오셨다면서요.
아, 감사합니다.
와서 너무 좋죠? 죄송할 필요 하나도 없지 않아요? 그죠? 너무 좋았잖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해외 투어는 뭐라고요? 멋있어요. 그런 거 조금 더 크게 얘기해줘봐요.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근데 해외 투어를 끝나고 오셨지만 국내 투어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네. 십일월 십육일부터 Fly to the Sky 친구들이랑 같이 조인 콘서트 하거든요.
네. 어, 네.
십일월 십육일 많이 찾아와 주세요.
예. 어, 그러면은 가면 다 발라주시는 건가요?
다 발로, 발라버려가 보통 저희들이 할 때는 마지막 무대라서 그때 완전 미치고 뛰고 관객들 막 스테이지 다이브를 하고 그런 곡인데 이게 첫 곡으로 나는 되게 미안했어요.
어, 진짜요? 헉! 우와.
아, 시작과 함께 끝을 본 느낌.
네, 그렇게 하면은 놀라실까봐 처음으로 이렇게 밤 빠바밤 빰 발라밤 오늘 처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옆에서 봤을 때 충분히 멋있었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부산, 대전, 광주, 천안, 인천, 수원, 대구 총 여덟 개 지역에서 전국 투어 시작하신다고 하니까요.
네,
많이들, 네, 놀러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다음 곡도 준비되어 있죠.
네.
그죠? 어, 보통 영화나 공연 예고편 보면 더욱 본편이 막 보고 싶어지고 바로 티켓을 예매하게 되는데 방금은 티저 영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에이, 대본에 써있지롱. <laughs>
오.
오, 멋있다. 자, 제가 관객 여러분들께 살짝 팁을 드리자면요. 드렁큰 타이거는 지칠 줄 모르는 분들입니다. 앵콜이 나오면 계속해서 라이브 가능하신 거죠?
네. 음.
무한 앵콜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 지금 체력 떨어진 사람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자, 저는 즐길 준비가 됐고요. 그렇다면 드렁큰 타이거 두 분 준비되셨죠?
네.
다음 곡은요. 엄지손가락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함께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에 힙합 내가 최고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곡만
그래서 드렁큰 타이거 멋진 무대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뜨거운 열기를 이어받아 주실 분은 살짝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한데요. 그죠? 아, 아니, 아니요? <laughs> 근데 이분이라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분을 정말 정말 믿거든요. 제가 매주 공식적으로 사적으로 아니라 공적으로 금요일에 만나는 남자가 있어요. 저는 이분의 능력을 매주 확인을 하고 있어서 이분은 오늘 여러분 다 같이 이분의 능력을 믿어보아도 좋지 않을까. 이분만큼은 이렇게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재정씨, 재정씨, 떠날 준비 되셨어요? 그럼 어, 현타와. 자, 자, 재정씨, 재정씨, 떠날 준비 되셨어요? 그러면 챙기시죠? 여권! 와, 너무 노래 너무 잘한다, 그죠?
오, 아, 네.
네, 박재정 씨의 목소리로 들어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목이 여권이었죠?
네, 제가 그 이제 월간 윤종신 프로젝트에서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앉아도 돼요. <laughs> 네.
네, 불렀던 노래였어요. 네.
아니, 근데 재정씨, 재정씨, 박재정 씨를 만나면 꼭 이런 말투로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 은지 씨, 은지 씨, 이렇게 금요일마다 제가 은지 씨, 은지 씨 막 이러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네.
그죠?
아닙니다. 오늘 샵 갔다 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 둘이 샵 갔다가 만난 적은 처음이지 않아요?
아, 근데 뭐 샵을 안 가셔도 될 정도로 워낙 네.
어?
워낙 정말 아름, 아름, 아름다우셔서.
저는 제 민낯을 알기 때문에 절대 그렇다고는 얘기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항상 이렇게 모자를 쓰고 가리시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어, 빛, 빛나시더라고요.
네. 네. 왜 더듬어요?
<laughs> 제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맨날 함께 하다가 이렇게 또, 어, 이렇게 무대로 함께 하는 건 처음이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또 심지어 이 공연장도 제가 꿈꾸던 공연장이었어요.
어, 진짜요?
네, 나중에 콘서트 정말 크게 되면 <laughs> 그 콘서트를 이곳에서 아, <laughs> 아니, 조금 콘서트 하게 또 되면 그때 이런 큰 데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왔는데 가요광장 공개방송을 여기서 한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설레면서 왔어요.
이미 큰데 뭘 또 더 클라 그러지? 그죠? 네네네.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올라오기 전에 누나 저 잘 부를 거예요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잘하고 올게요.
그래서 되게 큰 댕댕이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귀엽다고요?
극찬이에요.
그런 거 좀 더 크게 외쳐줘야 돼요.
네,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laughs> 지금 제가 오늘 박재정 씨 이렇게 함께하면서 제가 또 다른 곡도 준비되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맞, 맞아요.
어?
어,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죠? 지금 어, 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laughs> 나랑 지금 스무고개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다음 곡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성, 성대를 이렇게 잘 다듬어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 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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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을, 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마셔도.
괜찮아요? 어 진짜로?
네.
혹시 물, 물 있을까요?
아, 마셔야 되나요, 혹시? 오신 분들이 다 물 드시고 가셨나요, 여기서?
물?
네.
너무 아까워 죽겠어. 이거 몇 모금 쪽 빨아먹고 다 갔어.
아, 여기가, 네. 아니, 무슨 약수터도 아니고.
모기 마냥. 모기 마냥 그냥 이 정도 먹고 다 갔단 말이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시겠습니다.
다 꼭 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마시던 거예요? 아, 갖고 온 물이야? 알뜰살뜰해 아주.
앞에 있는 건 누가 드신 것 같아가지고.
재정씨, 재정씨 빨리 마셔주세요. 자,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과 함께하는 가을 콩서트 함께하고 있는데요. 재정씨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케이비에스 라디오 어플 이름이 뭔지 아세요?
아, 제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왜 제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시죠? 당연히 알죠. 자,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아, 좋습니다.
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또 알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케이비에스 라디오 어플의 이름 알고 계시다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문자번호 샵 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과 마이케이 깨톡은 무료입니다. 추첨을 통해 스무 분께 치킨을 드릴게요.
와. 와, 되게 프로 같았어요. 나 아까부터 되게 좀 많이 틀렸는데 재정 씨는 하나도 안 틀리고 잘한다.
아, 네. 아닙니다. 자,
자, 재정 씨한테 물어봤는데 갑자기 청취자분들에게 정답을 넘기셨습니다.
네.
하지만 좋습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어플 이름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어, <laughs> 더 크게 얘기해주세요.
아,
그거 이제 샵 팔구일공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네.
보냈어요. 그랬구나. 알겠어요. 자, 지금 현장에 계신 분들은요, 공연이 끝난 후에 개인 인스타그램 정은지의 가요광장 해시태그 하신 후에요, 정답과 함께 올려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스무 분께 국민 영양간식 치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무 분에게 치킨을 드린다는 건 정말 가요광장이 대단한 프로그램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 <laughs>
네. 정말 선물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더 대단한 건 재정 씨가 한 곡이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가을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이 될 것 같은데, 네, 들려주실 곡이 어떤 곡인가요?
네. 제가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이제 제가 자작곡으로 처음 발매했던 가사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이제 여러분이 좀 이렇게 그냥, 네, 그냥 네, 재밌게 들어주세요.
와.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가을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남자 박재정 씨의 가사 함께 하실게요. 예. 저 오늘 직업 되게 많다, 그죠? 디제이도 해야지, 에이핑크도 해야 되지, 정은지도 해야 되지. 네, 방금은요, 하늘바라기를 부른 정은지입니다. 네. 아, 오늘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떤 모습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다? 그죠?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라디오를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저는 이런 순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같이 노래도 공감할 수 있고 이렇게 또 다시 만날 기회가 많잖아요. 그죠? 얼굴은 보지 않아도 마치 앞에 있고 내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항상 목소리가 함께하고요. 그죠? 이게 바로 쿨 에프엠 정은지의 가요광장의 매력이 아닌가. 잠깐만요. 이거 대본 넘겨야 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많은 분들이 청취해주고 계시고요. 또 라디오에는 매시간 다양한 매력의 디제이들이 있으니까 케이비에스 라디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 네! 자, 그리고 이번 무대는요, 귀여운 후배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대포를 꺼낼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시죠? 자, 이번은, 이번 나온 후배님은요, 제 매력에 빠지면 뭐 출구가 없다, 무슨 말이야? 내 매력에 빠지면 출구가 없다고? 어, 대본에 있어요. <laughs> 입구는 있지만 출구는 없는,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어, 분들입니다. 출구 없는 매력 덩어리 위키미키 티키타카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왜 이게 두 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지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안정적이지 못해가지고, 네, 긴급 투입됐는데 제가 막상 해, 해드릴 건 없어요. 그냥 잠깐 다시 한번 위키미키 티키타카 함께 해주실 거죠? 네, 크게 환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위키미키 티키타카 함께 하셨습니다. 예쁘죠? 어디서 이렇게 현수막이 갑자기 이렇게 등장을 했죠? 와. 자, 그러면은 위키미키를 위해서 삼 초 함성지를 시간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역시. 네. 위키미키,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과 한민족 방송 공동기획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과 함께하는 가을 콩서트 정은지의 가요광장 우리 함께할까요? 자, 까먹었죠? <laughs> 자, 아무리, 아무리 배고파도 그건 까먹지 마, 말기로. 자, 정은지의 가요광장 우리 감사합니다. 개개인 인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키미키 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키미키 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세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엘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막내 루시입니다.
벌써 위키미키가 그럼 데뷔한 지가 얼마나 됐죠?
저 이 년 좀 넘었어요.
이 년 좀 넘었어요. 휴가는 받은 적 있어요?
아, 그럼요.
아, 진짜로? 아, 좀 걱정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걱정할 포인트를 놓쳐버렸네.
걱정할 필요가.
아니, 위키미키가 보통의 걸그룹과는 달리 팬, 키링에게 전매추를 한다고요? 전매추가 뭐예요?
전매추는요, 점심 메뉴 추천인데요.
네네.
저희가 저희 팬분들인 키링을 위해서 항상 건강을 챙겨주고자, <laughs> 챙겨주고자 또 힘을 내라고 저희가 메뉴를 추천해주곤 합니다.
오. 네. 네네네. 네. 어허, 주로 어떤 메뉴들을 추천을 해줘요?
예, 저희가 먹고 싶은 걸 주로 추천하는데
네, 근데 맨날 맨날 달라지긴 하는데 사실 자기가
대리만족으로? 주로 그러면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어떤, 어떤 쪽으로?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저는 밥심이에요.
아하.
그래서 저는 한식을 매일 추천해드리는 거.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어, 김치찌개?
어, 어제 먹었거든요. <laughs> 괜히 한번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먹는 걸 제일 좋아하는 멤버는 누구예요?
어, 근데 다 좋아하긴 하는데
다, 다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세이가 되게 음식에 대해 음식을 뭔가 사랑하는 느낌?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꼭 되게 뭐 다이어트식을 먹더라도 되게 맛있게 먹어야 하고 모든 음식을 되게 맛있게 좀 먹을 때도 이 맛을 음미하는 것 같이 먹거든요.
오. 와우, 저희 멤버 중에 김남주 씨라고 있는데 그분이 정말 음식을 사랑하고 어떤 메뉴든지 그 궁합을 되게 잘 찾더라고요.
오, 맞아요.
아, 진짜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다. 나중에 디엠 좀 보내줘요, 저한테. <laughs> 아니, 그러면 전매추랑 함께 음매추도 하신다고요? 음, 이건 음료수 추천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로? 이건 어떤 식으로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것도 비슷하게.
이것도 비슷하게 그 순간 내가 마시고 싶은
네.
네.
거, 예를 들면 뭐 칭따오면 칭, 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네.
뭐 그런 거.
네, 맞습니다.
아, 그런 거. 지금 제일 마시고 싶은 건?
어, 수박 주스.
수박 주스요.
네.
자, 여기에서 성인, 전부 다 성인이세요?
아니, 아니요. 두 명 빼고 다 성인이에요. 막 저는
미안, 미안해요. <laughs> 본의 아니게 술 메뉴를 강요를, 아, 미안해요. 하필 물어봐도 바로 앞에 있는 미성년자한테 술을 물어봐가지고. 여기서 그러면은 나 약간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 분위기를 좀 좋아한다, 마시는 분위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 있어요? 자, 시선이 끝에는 도현 씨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수연 언니가 아닌가. 수연 언니가 맥주를 좋아하시나요?
정말? 아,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네네, 아무도 없다고 해요. 콜라를 제일 좋아하시는 걸로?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음, 삼겹살엔 콜라죠.
그럼, 그럼 팬분들한테 주로 콜라 아니면 사이다를 추천해 주시는 편이에요?
아니요.
아, 뭐. <laughs> 아, 뭔가 되게 찔린다는 표정으로 뭐 어떤 걸 추천해 주세요?
아, 네, 한번 팬사인회 와보시면은 제가 속 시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씨디를 한 오백 장 정도 사야 되는 건가요?
오, 잘한다. 어머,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아니, 근데 저희가 오늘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과 함께하는 가을 콩서트답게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으로 칠행시를 한번 함께 보면 어떨까 싶은데, 위키미키가 지금 당황하신 건 아니죠?
음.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칠행시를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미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칠행시를 받았습니다. 지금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내게 뽑혔나? 하시는 분들 계실 테죠? 그죠? 아니에요? 아, 찍기 바쁜 거구나. <laughs> 자, 위키미키와 함께하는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으로 칠행시 짓기. 자, 다 같이 운 띄워주시면 한 분씩 소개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K!
케이비에스의
하나, 둘, 셋, 비!
비 오는 날
하나, 둘, 셋.
에스프레소를 마시고
하나, 둘, 셋.
라디오를 들으러 갔는데
하나, 둘, 셋. D!
디스코 뮤직이 나와서 신나게 춤추고
하나, 둘, 셋. 오!
오후에 여운이 남은 채로 나와서 집에 가려다 문에
둘, 셋.
콩 부딪혀버렸네.
오. 아. 아. 자, 위키미키를 향한 팬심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조금 더 크게. 하나, 둘, 셋. 그죠? 뭘 해도 사랑스럽잖아요. 그죠? 네! 그래요. 아주 마음이 강렬한 걸 알겠네요. 자, 위키미키와 함께한 케이비에스 라디오 콩 칠행시 짓기 오늘 소개된 주인공은요. 헉, 핑크판다님이라고? 자, 잡덕이죠. 흔히 말하는. 우리 잡덕 핑크판다님은 칠행시 당첨 선물로 이 공연에 초청이 됐다고 해요. 어디 한번 일어나봐라. 자신이 있다면 일어나봐라. 어디 계시죠? 오케이. 네, 신변의 위협을 느낄 수 있으니 그냥 앉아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보니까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죠? 뭐가 됐던 어, 탈덕이 아니라 잡덕인 게 어디예요. 네, 그걸로 충분한 위로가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위키미키의 출구 없는 매력에 또 빠질 시간입니다. 어떤 곡 준비되어 있죠?
네, 저희 다음 곡은 저희 이제 피키피키라는 곡인데 어, 다들 아시나요? 네, 정말 중독성 강하고 아주 신나는 노래니까 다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위키미키의 피키피키 함께 하실게요.